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근데 쭉 가면 되긴 하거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이거 아래로 가야겠다. 따다가 안 되냐? 와, 텔 뭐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거 안 좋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, 이게 이렇게 되다니. 와, 텔 진짜 느리긴 하다. 뭐지 이건? 야미! 가볼게. 오케이, 뒤돌고 있다. 다행이다. 와.
적을 처치.
그냥 궁 써. 더럽게 안 죽어 얘. 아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 다행이다.
처치했습니다.
우리 피 갈고 시작해야 돼. 바로 하면 안 돼. 응? 안 돼! 침묵!
아군이
야, 못 살렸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교환 나쁘지 않아? 와, <laughs> 레전드 그냥. 근데 여기 시야 다 먹혀있거든? 조심해야 돼, 갈때. 다시 노구 뛰었어! 침묵. 가봐가. 그렇지. 이거야. 호응이 안 됐다. 아, 살짝 살짝 실수했어 타이밍.
더블 킬. 트리플
아, 근데 얘는 진짜 뭘 하기가 힘들어. 그냥 모든 스킬이 다 이동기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나대다가 죽어. 잘 타볼게. 와, 지린다.
적을
그냥 와서 밥만 먹고 왔네. 뒤돌 준비해라. 조심해. 잘 가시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낼 각 나올라나? 야, 베이가가 가두고 내가 Q 쓰면은 이거 무조건 당황스럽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더 당황스러운데? 뭐? 너네 뭐해? <laughs> 아니. 아, 내 저걸 못 잡아? 나이스.
전장의 지배자.
아!
저 날뛰고 있습니다.
개맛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나를 올리면 어떡해. 침묵 자식아. 아. 얘 잡자, 얘 잡자. 야미! 다음 너야, 이 자식아.
마무리. 승리.
예제. 아, 저 게임도 안 잡히는 거 님들 저 클라이밍 하는 거 보실래요? 일단 요거는 클라이밍은 아닌데 그냥 몸풀기로 이거 한번 했었어. 이거 끝까지 가는 거. 이거 맛돌임. 이거 그냥 하나밖에 없긴 한데, 아, 이거 진짜 맛있었어 이거. 그냥 초반만 어렵지 다른 건 다 쉬운데 초반이 살짝 빡세더라고요.
이런 일에 시간 낭.
자, 미드에서 탱커 할 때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될 마음가짐이 천천히 하자. AP mage 상대로 마저 조금만 올라도 안 죽습니다. 초반에 뭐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. 하면 안 된다기보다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. 툭툭 견제만 하기. 아, 난입. 오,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<laughs> 앞으로 올 건 예상했는데. 아, 이게 걸려! 이러면 위험하다. 아! 나이스 무빙. 어? 야, 이거 알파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무빙 안 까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바 참치.
학살 중입니다.
일단은 약한 애들부터 먼저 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이겼네? 뭐야, 불리한 상황도 아니었잖아.
적을
나이스. 얘네는 근데 힘도 약한데 왜 카정을 치고 있냐? 나이스. 거리가 안 닿아요, 저. 아비. 아, 벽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
아니, 나 손도 못 대는데? 아! 딜적으로 생각했다, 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둘이 해보자, 둘이 해보자.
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어본 뛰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멈춰! 나이스!
Triple kill.
그냥 둘이 해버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제 아, 대본 잘한다.